이번 시간에는 Curve Editor를 이용해서 구간별 재생 속도를 조절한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배치할 건데 지금 이 영상 같은 경우, 얘 같은 경우는 비디오와 오디오 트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커서를 이렇게 위로 올리면 다음 같은 아이콘이 보이는데 여기를 클릭하고 들어가면 비디오와 오디오 트랙 모두 배치되는데 이쪽으로 가서 여기를 클릭하고 들어가면 비디오만, 컨트롤 Z 또는 여기를 클릭하고 들어가면 오디오만 이렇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 비디오만 이렇게 배치해주고 얘를 컨트롤 키를 누르고 플러스 키를 눌러갖고 좀 확대해주고, 좀 확대한 것 같은데 이 정도 하고, 확대할 때는 여기 뭐 이쪽을 이렇게 조절해 갖고 안 보이는 부분을 여기를 드래그해서 보이도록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또 Alt 키를 누르고 이렇게 휠을 드래그해서 확대 축소할 수도 있고, 이제 구간별 재생 속도를 좀 다르게 해주겠습니다. 일단 얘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Retime Control 적용해 줘야 합니다. 한 요쯤에서 스피드 포인트 넣어주고 또 요쯤에서 스피드 포인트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구간별 속도를 여기는 좀 속도를 한 50% 정도 다 보이게 하기 위해서 얘를 클릭해주고, 여기는 속도를 한 10% 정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좀 빨리 하기 위해서 스피드를 한 150 정도 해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영상을 재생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 구간은 원래 속도의 50% 속도로 재생되고 여기는 더 늦습니다. 너무 늦으니까 여기를 여기 그냥 100% 해주겠습니다. 그럼 50%로 재생되다가 여기서는 100%, 그 다음에 여기부터는 더 빨리 이렇게 재생됩니다. 그런데 여기를 이용해서 재생 속도를 조절할 수도 있지만 커브를 이용해서도 재생 속도를, Curve Editor를 이용해서 재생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얘를 선택하고 클립으로 가갖고 Show Curve Editor 얘를 선택해 줍니다. 그럼 이제 Curve Editor가 여기 나타나는데 여기 공간이 좀 적으니까 이렇게 좀 내려주고 위에도 조금 이렇게 좀 올려주겠습니다. 이 Curve Editor가 나타나면 여기를 클릭해갖고 어떤 걸 이용해서 구간별 재생 속도를 조절할지 선택해야 합니다. 먼저 Retime Frame, 프레임을 조절해서 또는 스피드를 조절해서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 먼저 Retime Frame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클릭해갖고 키프레임이 설정된 곳으로 재생 헤드를 이동시켜 줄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50%, 여기는 100%, 여기는 150%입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커서를 이동시켜줘 보면은 이 지점에서 재생 헤드가 여기 왔을 때 이 지점에서 현재 클립에 2초 23프레임을 보여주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얘를 더 빨리 재생해 주기 위해서 클릭하고 위로 올려줍니다. 그럼 여기 재생 속도가 더 올라갑니다. 밑으로 내려주면 재생 속도가 떨어지고, 즉 더 많은 프레임, 이 시간대에 와갖고 재생 헤드가 이 시간대에 와서 원래 선택한 것보다 더 많은 프레임을 보여주도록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 이 구간의 재생 속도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구간, 여기가 6초 13프레임을 보여줬는데 여기는 6초 10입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오면은 더 많은 프레임을 보여줘야 하는데 얘를 이렇게 반대로 늘려주겠습니다. 그럼 얘가 마이너스로 가버립니다. 이렇게 보면은 거꾸로 역재생됩니다. 한번 재생해 보겠습니다. 스페이스바. 110% 속도로 이렇게 재생됩니다. 그러다가 여기서부터는 거꾸로 역재생됩니다. 마이너스 99%입니다. 그러다 또 다시 또 상당히 빨리 재생됩니다. 여기를 클릭하고 이쪽으로 드래그 해줄 수도 있습니다. 아, 여기까지 좀 빨리 재생되다가 여기서부터는 좀 늦게 재생되도록 해야겠다. 마이너스 80입니다. 스페이스바. 151% 좀 빨리 재생되다가 역재생되다가 또 여기서는 327%, 여기서부터는 327% 재생됩니다. 이렇게 키프레임에서의 보여줘야 할 영상의 프레임 위치를 지정해 줘갖고 또는 변경해 줘갖고 재생 속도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 밑에는 시간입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특정 시간대에서 몇 번째 프레임을 보여주도록 할 거냐. 더 많은 프레임을 보여주기 위해서 위로 올리면 재생 속도가 그 구간이 빨라진다. 내리면 재생 속도가 느려지고.
그리고 얘가 이렇게 마이너스로 갔을 때 밑에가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밑에가 좀 잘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는 얘를 마이너스도 보이도록 이 구간, 지금 보면은 여기 시간분 초입니다. 12초까지, 여기는 마이너스 몇 초까지 이렇게 보이도록 이렇게 세팅하면 이 안 보이던 구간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최저 프레임, 최고 프레임 그 사이에 있는 키프레임들이 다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여기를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면 모든 구간이 잘 보입니다. 이번엔 프레임 말고 프레임이 좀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이건 시간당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특정 시간대에서 이 키프레임의 위치를 위 또는 위아래로 조절하면 속도가 조절되는 거고, 좌우로 조절하면 속도가 변경되는 위치가 바뀌는 겁니다. 얘들이 좀 속도가 부드럽게 바뀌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키프레임 선택하고 얘를 이렇게 바꿔줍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바뀝니다. 좀 부드럽게. 여기도 좀 부드럽게 바뀌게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클릭해줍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바뀝니다. 이번엔 프레임을 이용해서 속도를 변경하는 것이 아니고 스피드를 이용해서 하겠습니다. Retime Frame 꺼주고 Retime Speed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직선으로 이렇게 보이도록 해주겠습니다. 여기도 선택하고 직선으로. 여기가 다 안 보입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139%인데 여기 300%에서 100%만, 아니 300%에서 0%까지만 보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139%니까 밑에 있는 라인이 안 보입니다. 더 많은 구간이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210%까지 보이도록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선택하고 직선을 해주겠습니다. 얘는 좀 이해하기가 쉬울 겁니다. 시간이 가면서 속도입니다. Y축은 속도, X축은 시간입니다. 시간 0프레임부터 한 요 정도? 여기 키프레임 이동. 0프레임부터 4초 19프레임까지는 146%의 속도로 보여줍니다. 여기 클릭하고 들어가서 이렇게 바꿔줍니다. 아, 좀 천천히 재생해줄래? 이렇게. 그럼 이 구간은 지금 마이너스 139%인데 너무 늦다. 조금 빨리 주자. 위로 올려줍니다. 그럼 값이 줄어듭니다.
여기는 너무 빠르다. 얘 조절하려고 하니까 이 라인이 안 보입니다. 여기 보니까 488%인데 여긴 최대 300%까지만 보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얘를 올려줍니다. 575%까지 보이게. 그럼 이제 요 위에 선이 나옵니다. 얘 너무 빨라. 488%는 좀 내려주자. 이렇게 해줍니다. 원래 속도보다 조금 빠르고 마이너스 속도 역재생 아주 빠르게 스페이스바 눌러보겠습니다. 128%의 속도로 재생하다가 역재생 마이너스 94% 역재생하다가 다시 빨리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속도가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28%까지 쫙 재생됐다가 여기서부터 갑자기 마이너스 94%로 재생됩니다. 좀 속도가 좀 부드럽게 변경되기를 원한다. 그럼 얘 선택하고 이렇게. 그럼 급격하게 속도가 변경되는 것이 아니고 여기서부터 서서히 속도가 떨어지고, 여기도 갑자기 속도가 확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좀 부드럽게 속도가 재생 속도가 마이너스 94에서 341로 부드럽게 변경돼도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좀 더 이렇게 변하는 부분에서의 속도 변화가 좀 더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뒤로 재생에다가 또 슬슬 앞으로 빨리 가게 됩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클릭해갖고 스피드 포인트를 추가할 수 있었는데 요쯤에다가 스피드 포인트를 추가할 수 있는데 여기서 바로 얘 보면은 다이아몬드 표시가 있습니다. 얘를 클릭하면 바로 여기에다 스피드 포인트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좀 속도를 이렇게 좀 늦게 해줄래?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좀 늦게 해주자. 여기도 좀 부드럽게. 그러면은 이제 앞쪽에 15%의 속도로 이렇게 쭉 재생됩니다. 상당히 속도가 늦는데 이렇게 속도가 늦다가 스피드 포인트가 추가됐으니까 여기서 이제 또 다시 128% 재생되다가 또 다시 역재생됩니다. 이렇게 이 안에서도 원한다면 여기를 이용해갖고 여기서 추가할 수 있는 스피드 포인트를 바로 재생헤드가 위치한 곳에 추가해 줄 수 있습니다. Curve Editor 편집을 종료하고 싶다. 그러면은 해당 클립을 선택하고 다시 클립으로 가갖고 Show Curve Editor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얘를 클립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Retime Controls를 클릭해갖고 구간별 클립의 재생속도 편집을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참고로 얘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Retime Controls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얘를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여기 보면 Retime Curve가 있습니다. 얘를 선택해도 Curve Editor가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여기를 클릭해 갖고 프레임을 이용해서 속도를 조절할지, 스피드를 이용해서 구간별 속도를 조절할지 사용자 이렇게 선택을 해서 하면 됩니다. 여기를 할지 여기를 이용할지. 아무것도 선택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얘를 선택하고 클립에서 지금 얘를 선택하고 클립에서 Show Curve Editor를 하면 여기서 얘나 얘를 선택하지 않은 상태의 Curve Editor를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구간별 속도를 사용자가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